참 이렇게 참 좋다, 이렇게 은혜가 된다는 그런 마음들 여러 가지가 섞여서 우리의 개인의 삶도 이렇게 좀 폭이 넓어지고 볼륨이 커진다고 하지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우리의 이 전체적인 볼륨, 큰 이런 내용이 좀 커지기도 하고 우리 마음도 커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일상성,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함께 이렇게 여러분의 노래 있잖아요. 노래, 여러분의 개인의 노래라든지 좋아하는 찬송, 이렇게 함께 할 때에 이 삶이 넓어지는 거죠. 부요해지는 거죠. 말씀이 거기다 더해지거나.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셔서요, 이 우리의 삶이 그냥 이렇게 단순한 인간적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인자하심에 이렇게 넓어지기 때문에 그 삶 자체가 부요하고 또 감사하고 그런 감정들이 훨씬 더 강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그냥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여 이 말씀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뭔가를 더해주거나 혹은 또는 넓게 해주거나 의식을 깨워주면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시면 먼저 사도행전 2장에 있는 말씀은 다 같이 스크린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스크린. 베드로가 이제 처음에 성령을 충만한 다음에 이렇게 십자가를 증언했던 이야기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말씀을 잠깐 해석하고 넘어갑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의 정점은 뭐냐면 너희가 못 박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의 주님, 주권자, 주인 이 뜻입니다. 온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시고 그리스도 구원자가 되게 하셨다. 너희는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께서 이분을 구세주, 구원자요, 메시아요, 그리고 주님, 주인이 되게 하셨다. 나아가서는 만물의 주권자, 주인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이제 나중에 확장이 됩니다만 우리 베드로의 증언을 한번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오늘 그 증언의 이 내용에 따라서 성도들에게 편지를 합니다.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 편지의 내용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로 넘어가겠습니다.
2장으로 넘어가면 베드로전서 2장 20절로 25절 말씀을 한번 보시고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절을 읽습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잠깐만요. 제가 22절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이렇게 베드로전서를 읽었습니다. 베드로전서는 그 뒤로 이제 세월이 좀 지나고 그리고 기독교가 점점 좀 이렇게 퍼져나갈 때에 예루살렘 밖, 그다음에 이방 지역에 이런 여러 가지 퍼지기도 하고, 또 주로 기독교가 퍼질 때는 유대인 회당 중심으로 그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회당 중심으로 퍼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유대인들도 포함, 유대인 계열의 다른 이방인에 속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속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이방 지역에 사는 혹은 또는 그런 믿음의 길을 따라서 가다가 고난을 받는 형제 자매들에게 이 편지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고난 받는 것은 너희가 너희의 삶의 모든 환경 속에서 받는 고난과 어려움, 힘든 고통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고 그것을 마음에 생각해야 하는지에 대한 먼저 가신 발자취가 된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것을 설명을 그래서 합니다. 예수께서 받은 고난은 모든 어려움과 그리고 또 힘든 육체적 고통뿐 아니라 하나님과의 분리라고 하지요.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죄를 감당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것은 절대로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행한 그 일은 모든 인류의 죄, 특별히 이렇게 선택하기로 작정된 모든 백성들의 죄와 허물을 거기 예수의 육체에다가 영혼에다가 짐을 지워 그것을 죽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몰랐죠. 나중에야 그것이 해석이 되고 성령을 통하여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깨달아졌기 때문에 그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고난을 보시면 전부 다 억울한 겁니다. 그리고 수모를 당하는 것이고 아프며 고통이었죠. 그것을 참아냅니다. 견디어냅니다. 그런데 그 견뎌냄을 통해서, 그 고난과 견딤을 통하여 예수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 가운데서 그 죽음에 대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거기다가 죄책이라고 합니다. 거기다 집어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당해야 하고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모든 죄를 그 죽음에다가 완전히 넣어서 그것을 부활의 생명력으로 감춰버렸습니다. 완전히. 그것이 십자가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십자가에 묶여있고 못 박혀있고 그 죽음과 그 모든 사망의 권세가 예수의 몸과 영혼에 임하게 되고, 임하게 되나 거기서 구원이 일어나고 거기서 회복이 일어나고 거기서 치유가 일어났다는 거죠. 이것을 세상의 머리와 이성으로 알 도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이해하겠습니까? 사람이 좀 죽어나가고 있고 그리고 아파 고통하며 피를 흘리고 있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몸이 채찍과 모든 이런 그 모든 이 살인 도구죠, 사실. 그것을 가지고 처참한 그런 상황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사람이 그 안에서 무슨 구원이 있고 무슨 그 안에서 회복이 있겠느냐, 그것을 상상하는 것 자체가 인간의 생각으로는 어려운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것을 성령께서 가르쳐주고 깨닫게 하십니다. 어떻게 해서? 부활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난주간 묵상할 때는 부활과 함께 엮어서 묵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의 모든 잔과 어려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모든 것은 그 십자가에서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십자가에서 힘을 가지고 뭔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당하고 고통받으며 모욕받으며 침뱉음을 당하며 그리고 그것을 모든 우리 죄책을 다 함께 끌어안고 예수는 거기서 그대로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죽어가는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는 모든 우리의 죄와 또 죄성과 그리고 허물과 실수와 이런 모든 것들을 깨끗이 주의 보혈로, 그 흘린 피로, 죽음은 가운데 있는 그 보혈로 없애주시고 이제 3일 후에 부활하셔서 그러한 모든 것에 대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한 모든 것이, 과정 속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였고 그리고 참된 것이었고 그것이 진리였고 그것이 하나님께로는 길이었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는 것이죠. 이것이 십자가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베드로가 얘기한 건 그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있는 고난과 어려움, 지금 현실적으로 이 백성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고난받는 백성이 갖는 삶 중에서 오늘의 이 본문에 해당하는 여러 사람이 있지만 종들, 사환들에게 행하는 권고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주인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하면 그냥 노예 제도를 옹호하는 것이냐, 노예는 다 노예로 사는 것이냐, 그 뜻이 아닙니다. 복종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선을 행함으로 고난이 된다면 그것을 기꺼이 기꺼이 순종과 인내로 그것을 나아가라. 왜냐하면 예수께서도 애매하고 그리고 또 억울하고 모든 수치와 고통 가운데서 구원을 이루시고 회복을 이루시는, 더 적극적으로 세상을 바꿔내시는, 이 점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꿔내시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세상을 바꿔내시는 그것을 생각하여 예수께서는 너희들이 그 길을 걸어가고 그러한 삶을 통하여 나아가도록 발자취가 되었다, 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그려낸 삶의 본입니다. 이것을 오늘 베드로가 얘기를 하면서 예수께서 너에게 나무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그가 입을 열지 않고 잠잠하면서도 담담하게 그 십자가를 다 받아내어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게 만드는 그러한 내용을 보여주며 우리가 걸어갈 발자취를 남겨주어 갔으니, 주님을 생각함으로 애매히 고난을 받거나 주님을 생각함으로 모든 상황 속에 어려움에 봉착했을지라도 그것을 인하여 낙망하거나 실망하거나 그것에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하고 모든 마음에 대하여 그것을 토로하는 것보다 너희가 걸어갈 길은 고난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길과 그리고 행하신 일들에 대하여 마음에 품고 그 걸어가는 길 속에 인내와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그것을 담담하게 받고 선을 행하라. 너희는 선을 행하라. 너희는 말씀으로 행하라. 너희는 그 어떤 것도 너희를 억압하거나 너희를 무너뜨릴 그러한 그 어떤 존재도 이 땅에 없다. 십자가의 은혜로 이미 구원을 받아 너의 인생 가운데 있는 모든 과거로부터 미래에 있는 모든 죄와 허물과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우리 죄의 죄책을 너희는 이미 다 용서를 받은 사람이므로 주인이, 상사가, 나보다 강한 자가 주는 모든 압력과 그리고 삶의 무게가 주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너희보다 훨씬 크시고 너희보다 훨씬 더 먼저 더 큰 고난 가운데서 그 일을 이루신 주님을 기억하며 선을 행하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너희는 선을 행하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대로 그것을 본을 따라 행하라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베드로가 증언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맞대응하지 않고 보복하지 않고 경쟁하지 않고 살아갈 때에 현재 우리에 있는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러한 삶의 내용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네, 그것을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이루신답니다. 그 삶을 이루신답니다. 이것이 약속입니다. 주님이 죽었지만 하나님이 부활시킨 것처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에서 큰 그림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뭐냐면, 너희가 이 땅 속에서 애매히 고난받거나 어려운 일을 당해도 내가 반드시 역전시킬 것이다. 반드시 그 모든 일의 결과를 좋게 할 것이다. 고난과 어려움의 모든 여러 삶의 여정이 봉착해 있지만 너희의 인생과 너희의 모든 삶에서 내가 너희 안에서 행한 모든 일을 결국 복된 인생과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까지 꼭 가져가게 될 거다. 그 증거가 뭐냐? 증명이 뭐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우리 사람끼리도 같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힘이 됩니까? 그러나 전능하신 주와 그리스도, 주님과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읽었죠? 주님과 그리스도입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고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구세주가 되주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함으로 그 일을 이루시겠답니다. 우리가 다 죽어갈지라도 다 피 흘리며 우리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의 가슴 아픈 그 현실을 가지고 고통할지라도 끊임없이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이 세상을 구원하신 분에게 의탁하며 나갈 때, 마치 예수께서 이 모든 자신의 모든 상황을 주께 의탁하고, 주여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아버지여 내 영혼을 의탁합니다 했을 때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부활의 생명으로 함께 하십니다 하는 이 모든 구원의 원리와 우리의 삶의 내용인 거죠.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는 우리의 단순히 우리의 죄와 사망과 권세로부터 구원받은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삶 속에서 그 십자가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십자가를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킨 것처럼 십자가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상을 변화를 가져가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 베드로는 알았고, 작고 보잘것없고 연약한 것처럼 보이고 부족한 것처럼 보이는 모든 그런 지혜 없는 처럼 보이는 사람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그리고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사는 것을 통하여 세상을 변화시킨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는 소망입니다. 작은 자, 연약한 자, 가진 것이 많은 것이 아니지만 서민이지만 그 십자가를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부활의 생명력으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으로 함께하겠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로 9절 말씀 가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같은 말이 다 계속 반복됩니다. 사도들은 일관되게 이 내용을 얘기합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런 삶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십자가 지는 겁니다.
그 어떤 악에 굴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고난 상황 속에서도 악한 상황 속에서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행합니다. 진리를 행합니다. 그리고 가슴에 있는 예수와 함께 더불어 말씀으로 행합니다. 그 삶을 살도록 불렀다는 것입니다. 불러서 어떻게 합니까? 복을 이어받는 것입니다. 어떤 복을요? 하나님이 주신 복을 상속받습니다. 그것이 자녀이기 때문에 상속이라는 말을 씁니다. 우리가 함께 자녀이기 때문에 상속을 받습니다. 그 복을 받습니다. 그것이 행복한 일의 삶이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열망해야 할 삶입니다. 왜? 완전히 가는 길이 달라졌으니까요. 우리는 예수의 길을 걸어가고 예수 부름받아 사는 길을 걸어가는 거 그렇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그 내용이 있기를 바라고요. 로마서 12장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십자가로 나갈 때 이게 가능한 겁니다. 가능한 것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 2절 말씀 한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를 믿는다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젠 나는 죄된 생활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을 포함하는 거죠. 나는 이제 그런 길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죄를 사해 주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길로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옛날의 길로 걸어갈 수 없다는 뜻이어서 이제는 십자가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 길로 걸어가라. 기꺼이 걸어가자 하는 우리의 마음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심이 남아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지난주에 방글라데시 우리 안바울 선교사님의 편지를 우리가 멤버분이 받았습니다. 늘 그 무슬림이 98%를 점하는 그 나라의 국회의사당 앞에서 매년 부활절마다 한 수만 명이 모여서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근데 올해는 그 국회의사당에서 앞에서 하는 예배를 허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옆에 운동장에서 하게 되었다고 기도 부탁을 해왔습니다. 현실적인 이러한 제약과 고난이 있을 수 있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일들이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집회를 갖고 이렇게 하는 것은 별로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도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렇지 않은 생에서 살았고 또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았지만 이들이 당했던 어려움과 환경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십자가를 통하여 살아가는 삶 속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우리 후세에게 이런 믿음의 증언, 십자가의 증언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이 가졌던 삶, 지금 우리 방글라데시 교인들이 보여주는 이 고난에 찬 그 현실 속에서, 테러를 당하고 순교를 당하는 그 현실 속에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믿음의 삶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고난받는 현실 속에서 그들은 이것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고 있고, 오늘 우리는 좀 더 편안한 환경 속에 있어 마음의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고난받는 자를 위해 기도하며, 또 그것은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이 가정의 환경 속에서 뭐 좀 나오고 싶으나 남편 눈치를 보거나 아내 눈치를 보거나 또는 환경의 눈치를 보거나 하는 그런 부분에 이르기까지, 또 나아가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제약받는 환경, 또 어떤 법에 의해서 제약받는 환경, 뭐 이런 모든 부분들을 포함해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어려움과 힘든 여건을 가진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좀 더 편안하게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 행한 책임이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더불어 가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길이 되겠습니다. 주께서 오늘도 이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풍성한 사랑을 주셔서 그런 신앙의 모든 유산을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그려내는 그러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461장을 찬송하겠습니다.